좀 더 농가한테 좀 더 도움이 되는 그런 품종이 없는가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했습니다.
네.
본사에서 이제 연구하신 자료를 토대로 시교 사업을 충분히 했고, 요번 이제 이 년째 이제 좀 필라비 토마토가 들어가는데, 그 작황을 봤을 때는 충분히 농가에게 뭐 금전적인 농, 일단 농사를 짓는 것 자체가 돈을 벌려고 하는 거니까는 충분히 농가한테 도움이 될 것 같고, 수량성 또 내병성 그런 거에서 충분한 품종이라고 생각합니다.
피피에스를 생산 과정에서 예, 저기 친구분인 서울청과의 경도원 차장님을 통해서 들었을 때 현재 경남 고성에서는 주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방울토마토 주산지인데 굉장히 많이 힘들었고 그러니까 고민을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착과나 수량성이나 경도 면에서도 제가 그 앞전에 심었던 타 회사의 품종보다도 더 우수하고.
예, 예.
어떤 측면에서 지원 좀 해주세요.
그 저희가 저 맞춤 이제 컨설팅으로 이제 뭐 모르는 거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거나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방문을 드려가지고 뭐 어떤 이제 부족한 부분에서 시비 관리라든가 그런 쪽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고요. 요 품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다른 품종보다 수량성, 경도가 단단하다 보니까는 요구하는 시비량이 많습니다. 음. 그거에 대해서는 토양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음. 문제가 생기기 전에 저희한테 먼저 의뢰를 해주시면은 거기에 맞는 컨설팅을 저희가 직접 해드리겠습니다.